안녕! 반가워, 아름이들. 오늘은 여드름이랑 홍조 커버를 할 거야. 시작할게. 여드름에는 붉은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씨씨 corrector 초록 색깔이랑 누드 비비크림을 혼합해서 우선 한 겹 발라줄게. 에르보리앙 씨씨 red correct랑 에르보리앙 오 진생 클레어 색상이야. 자, 오 대 사 정도로 믹스할 거야. 컨실러를 쓸 거기 때문에 베이스는 파운데이션보다 가벼운 걸 추천할게. 그리고 여드름이 있는 피부는 각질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피부결대로 문대지 않고 최대한 얇게 도포를 해준 다음에 두들기는 걸 추천해. 자, 이렇게만 해도 붉은기는 어느 정도 많이 잡혀 있어. 하지만 여기에 만족할 수가 없지? 노란기가 있는 컨실러와 파운데이션도 노란기가 있는 걸로 믹싱을 해서 한 번 더 커버를 해줄 거야. 이게 노란기가 있고 약간 꾸덕하면서 매트하기 때문에 커버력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야. 이것도 거진 오 대 오로 믹스해서 사이사이에 여드름 흉터 있는 사람들은 모공이 조금 넓-, 넓어질 수가 있어. 그럴 때는 모공 반대 방향으로 깊숙이 채워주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줄게. 무조건 두껍게 파운데이션이나 리퀴드를 사용하지 않고 가볍게 커버할 수 있는 부위는 비비크림을 추천해. 색상만 어느 정도 맞춰준다면 그게 더 훨씬 깔끔하고 두텁지 않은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이쪽은 컨실러까지 한 작업이고 이쪽 돌려볼게. 이쪽은 그냥 비비크림, 씨씨 corrector만 바른 거야. 차이가 느껴져? 자, 그리고 여드름 흉터는 모공이 좀 있는데 그 부위는 작은 컨실러 브러쉬로, 묽은 리퀴드 경우에는 좀 커버력이 약하기 때문에 작은 스팟을 가릴 때는 딱딱한 컨실러로 사용을 하는 걸 추천해. 여기에 살짝의 홈이 있어. 이런 부위는 밝은 컨실러로 이 부위만 콕콕콕.
스무딩이 필요하다 싶을 때는 톡톡 바르고 그 주위를 손가락으로 아주 살짝 힘을 빼서 터치 터치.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부위는 얇은 걸로 톡톡 밝은 컨실러로 찍어서 톡톡 그 부위만. 그러면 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더 튀어나와져서 매끈한 피부 표현처럼 보여. 그리고 여드름 피부는 조금 유분기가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자, 이런 루즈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주는 게 좋아. 브러쉬를 찍, 가루를 찍은 다음에 이렇게 믹싱이 되게, 안에서 믹싱이 되게 여러 번 눌러주고 한번 턴 다음에 이 안에 머금고 있는 파우더로 터치 채워주듯이, 절대 문지르면 안 돼. 채워주듯이 하고 전체 다 골고루 가루가 묻혀졌다 싶을 때는 아주 살짝. 각질 있는 사람은 특히 더 조심해야 돼. 각질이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냥 가볍게 눌러주는 걸 추천해. 코 부위에 모공이나 아니면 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확 잡아줄 수 있고 모공을 좀 더 매끄럽게 해주고 싶다 할 때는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를 추천해. 얇으면서 유분기를 확 잡아줘. 그리고 모공도 어느 정도 메꿔주는 효과가 있어. 이렇게 작은 모공들은 이런 파우더를 칠해주는 게 더 효과적이야. 모공 부위를 누르면서, 누르면서 피듯이. 힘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. 자, 이렇게 여드름과 홍조 커버 메이크업 완성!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. 안녕!